아직 일러.
나는 소개가
거기다가 설교도 하고. 제가 아주 좋은 대교회가 오시면 좋은 게 드린다고 이런 데서 언제 설교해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 제가 간단하게 자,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구절을 좀 한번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사진 찍으면 찍으시고 여기로 이동해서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기념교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같이 여기 왔을 때 또 사울이었죠? 근데 여기 와서 이제 바울로 등장을 하면서 이제 두각을 나타내는 게 아마 비시디아 안디옥 스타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항상 바나바가 먼저였는데 여기로 옴으로써 이제 바울, 사울이 등장하고 시작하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한번 사도행전 13장 13절에서 24절 말씀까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것만 읽어드려도 여기가 도대체 사도 바울이 이방전도의 꿈을 꾸고 그걸 첫 실현했던 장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러니까 요한이 여기 무서워서 뭐라 해요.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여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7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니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보세요, 들리는 거 오케이.
아니, 저
당연히 여기를 오셨던 이유는 뭐냐면 실제로 디아스포라라 그래가지고 북유다 남이스라엘, 아니,
저 바울이
이거 들으세요, 이거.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멸망을 하잖아. 그렇죠? 그들이 전 세계를 떠났어, 유대인들이. 그랬을 때 여기에도 꽤 많아. 적어도 2,000여 명 이상이 교회 위에서 저 밑에 여기는 높은 언덕을 뭐라 그래요? 아크로폴리스. 여기서 저 밑에 내려다보는 게 보이잖아. 그렇죠?
자, 저희 1절만 부를게요. 시작.
악보 찾는 자식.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옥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시작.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 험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찬양하세.
아멘.
놔두고 있다 있다 있다. 이렇게 똑같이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옛날 건지 지금 건지 모르잖아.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복원했다는 걸 확인하는 거지. 사실 만약에 100% 이렇게 하려고 그러잖아요. 똑같이 할 수 있어요. 그것도 순식간에 해요, 요즘은요. 이 반죽만 해가 딱 입히면 끝이야. 그냥. 이런 형태의 모습들 하나하나 보기 시작하니까 익숙하죠?
저 대단하네. 예.
익숙해지는 모습들.
그럼 여기가 옛날에 그냥 다운타운이 있네, 그지?
점점 다른 모습으로, 다른 모습으로. 이게 그래서 발전해야 돼. 그냥 보이는 게 이 돌이나 저 돌이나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발전해. 우리도 교회 가는 거야, 교회. 자, 이렇게 십자가들이 여기저기 나와 있는 모습 볼 수 있는, 그렇죠? 여기도 십자가가 있고. 최소한 십자가가 시작하기 시작한 거는 AD 300. 그리고 여기. 우리 아까 우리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는 수로 뭘로 연결했지?
돌.
암놈 순놈의 돌로 연결했지?
예.
이제는 파이프라인이야, 파이프.
아.
이제는 도자기로 구워서 만든 파이프가 여기.
아.
토관이지. 여기. 물만 들어오면 이렇게 하수도가 밖으로 나가게끔. 네? 하수도가 밖으로 나가게끔. 이렇게 그 다음에 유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걸 봐. 이거 다 모자이크인데 요만한 돌덩이를 하나하나 연결해서 만든 거야. 모자이크. 여기를 일명 모자이크 church라고 해요. 모자이크 church. 그러니까 이거 만든 사람들도 대단하지만 복원한 사람도 대단해. 그렇죠? 네. 한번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이제 실내를 만든 실내. 여기 대리석을 좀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위에 지붕 있다는 거야. 그걸 연상해서 봐야 돼. 망가진 상태로만 바라보면 연상이 안 되겠죠. 그래서 실내 공간, 거룩한 공간에서 실내로 하는 실내가 있고 이렇게 일부 프레스코화들이 그려져 있는 모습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색깔만 남아있는데 디자인이 어떤 디자인이 모르겠지만 프레스코.
그래도 엄청 예쁘게 해놨어. 대리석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위대한 거 우측이랑 비슷하네. 우측교회랑 예배식 나와 로비에서 막 하늘이잖아.
복원을 해서
노란 안개도 있어.
맞아.
응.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집에 가서.
우와, 아이고. 그리고 교회에도 청년들이 사라지고 있대요. 응? 그게 지금 라오디게아의 모습이 아니냐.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바쁘다는 핑계로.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할 것이 없다 하나 네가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몸 그래가지고 물건을 실어 나르는 많은 사람들이 빨리 전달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데모도 하고.
조심하세요.
여기서 찍고.
이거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
그냥 우리 이쪽에 찍으면 돼요, 여기서. 6조 오세요.
예, 오십시오. 3조도 오십시오. 우리도 찍읍시다.
위험한데.
전부 다 되면은
있네요.